예, 메칼렘 풀테. 아까 뽑기를 잔뜩 해가지고. 아이고 실수. 아이고 실수 2. 덱 리셋을 눌러버렸네? 이 필터 리셋을 누른다는 게? 나는 개빡대가리다. 하지만 이렇게 즐겨찾기가 다 되어있죠. 금방 복구할 수 있어요. 로보모덴도 풀테죠. 플라잉 코어도 풀테. 코어 역시 풀테. 고기를 쉽게 얻기 위한 데미안을 키우기 위한 돼지 파밍. 파밍 시간이 너무 길어지는데 기하급수적으로 그냥 이 시간에 진작에 그냥 얘들 아이템 파밍을 직방으로 했으면 다 키웠겠는데? 하지만 이건 미래를 위한 투자에 그럴 거예요. 이게 맞나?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아닌 것 같아. 기절 찍었고 이거 좋은데 방금 그 장비 하나 함으로써 특공이 어마무시하게 강해진 거 아닙니까? 그 특공이 다단 히트인 대신에 내 되게 약하던데. 예, 에메랄드 터틀 이성 찍어서 투입시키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얘 체력 재생인데 재생률이 높아요. 근데 이놈의 물고기 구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란 말이죠. 네, 물고기를 그니까 그게 해야 되는데 여기서 물고기가 나오긴 하는데 그 뭐였더라? 아, 에메랄드 터틀 이성 찍으려면 물고기가 필요한데 여기 깰 수 있나? 물고기 나온다는데 여기서? 여기는 그래도 강화는 안 했어도 유닛 풀이 되게 빵빵해가지고 전에는 안 됐었는데 전략의 문제로 못 깼었던 것 같네요. 이성 되었다. 이러면 내 5초마다 15 최대 HP의 15.8을 재생하는데 좋겠죠. 이쯤 했으면 쉽게 깨지 않을까. 그래도 확실히 이러니까 내 데미안이 좀 후방에 있는 플라잉 코어들을 좀 격추시켜주고 있어요. 이러면 S 아닌가? 예, S 달았어요. 그리고 고기를 두 개나 얻었네요. 확실히 고기가 잘 뜨는 것 같은데. 이러면 좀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요. 그거 빌드를 어느 정도 구축한 것 같아요. 고기 좀 더 얻어갈까? 이왕 얻는 거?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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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나중에 좀 더 강해져서 하죠. 뭐 결과적으로는 약하고 고기 둘 다 얻었네요. 네, 드디어 찍었어요. 귀지기와. 이동은 중요하죠. HP도 중요하죠. 근데 돼지 귀한 건데 막 줘도 되나? 예. 다 강화. 그럼 154 APA 회복. 하나도 한 번 더 뽑아서 풀테 찍어야겠어요. 마도카 이성.
또 인형하고 수박이냐? 저것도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인형하고 수박도. 애쉬네로 금태도 찍어야 돼요. 애쉬네로 얻었고 40AP 싸졌고요. 타라, 풀테, 쉘트 한 번만 더 뽑으면 풀테인데 좀 욕심 생기지 않나? 아, 나왔다. 근데 쉘트 뽑다 보니까 이제 마도카도 한 번만 더 뽑으면 풀텐데요. 하! 그러니까요. 마도카도 뽑아버려? 그냥 다 써버려? 아, 마도카 나왔다. 애쉬네로는 예, 두 번 더 나오면 풀테고 애쉬네로만 빼면 다 풀테네요, 제 본덱은. 근데 애쉬네로 풀테 찍고 싶다. 불편하거든요. 한 번 나왔고 두 번 나왔고. 예, 잘 나오네. 애쉬네로 풀테 편안. 그래, 이거지. 그톨레 타라 가격은 이거죠. 모바일 때랑 똑같네요. 똑같은 것 같은데 맞나? 아닌가? 맞나? 맞는 것 같은데. 예, 귀환하면 AP 차는 거 보셨나요? 전 못 봤어요. 예. 그리고 타라 미사일 기지 공격 불가예요. 애쉬네로 1성 HP 증가. 애쉬네로 2성 크리티컬. 애쉬 3성. 와, 근데 4성은 갑자기 풀템을 어마어마하게 요구하네요. 올해 보스라고. 예, 4성 찍는 데는 되게 많이 요구하는데 4성 스킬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은데 등장 시 공격 위력만 상승시키잖아요. 등장하고 나면은 끝인데? 아무튼 뭐 좀 단단해지긴 했어요. 근데 저 정도는 부족한데. 얘 지금 애쉬네로가 얼마나 심각하냐면요. 보세요. 강화를 아예 안 한 알렌 오닐하고 지금 동급이에요. 맷집이. 이거 맞습니까? 알렌 오닐은 예, 360 AP인데요. 얘는 680인데요, AP가. 이거 뭔가 잘못됐어요. 호워 4성 슬슬 찍을 때 되지 않았나? 호워 4성을 너무 미루고 있어요. 4성 찍어야지. Level up. 이제 새둥지를 먹어야 되는데 여기 슬슬 밀 수 있으려나요? 어떨까? 플라잉 타라 든든합니다. AP 이렇게 쫙 차거든요. 귀환하면은 그러니까 뭐 살아서 화면 밖으로 나가면 애쉬네로 등장. 나오자마자 스턴.
힐. 힘을 보여줘. 특공, 아이고. 얼마 <laughs> 못 버틴다니까. 금방 뒤져보는데. 그러니까 이게 독 맞고 뒤진 건가 지금. 독 맞고 뒤진 것 같은데. 독내성을 달아줘야 될 것 같고. 덩치가 커가지고 독을 그대로 쳐맞은 것 같은데. 그래도 예, 밀고 있어요. 확실히 많이 강해졌구만. 이겼다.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네로한테 독내성 좀 달아줄게. 내성 처음 달아보네. 예, 최대 10개까지 달 수 있고요. 예, 그러니까 진화 정도에 따라서 달 수 있는 개수가 달라요. 철테두리 때 2개, 동테두리 때 4개, 은테두리 때 6개, 금테두리 때 8개, 풀테 때, 네, 그 10개 이렇게 되거든요. 이것도 결국 그러니까 현질 유도의 일종이죠. 예, 진화도가 높아야 많이 깰 수 있으니까. 여기 미래 모덴군이 나오네요. 근데 나 둥지 얻어야 되는데. 근데 여긴 좀 깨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네로 재등장. 등장할 때 데미지가 한 2만 정도 되고요. 딜은 꽤 세긴 한데 확실히. 이제 독내성 찍었으니 허무하게 뒤지진 않겠지. 그렇죠? 특공딜. 아무도 안 맞았어. 팔이 짧아. 그래도 살았어요 어떻게든. 그래도 미사일 사거리는 나름 좀 되는 편이거든. 야, 한 유닛당 내 그 종류당 10개씩 쳐먹으니까 그 파워업 강화 아이템도 예, 파밍 조질나게 해야겠죠. 참 힘듭니다. 원래는 이렇게 스테이지에서 푸는 게 아니고 엑스트라 옵스에서만 얻을 수 있는 한정 아이템이었는데 그 저런 예, 파워업 아이템들이. 자, 특공 데미지 보여줘라. 근데 진짜 금방 죽는다. 알고는 있었지만 말이야. 독내성 달아주는데도 그냥 죽어버렸어. 좀 계속 나가볼까요? 이 스테이지. 미래 댕군 굉장히 약하다. 예, 하이도가 좀, 예, 애시네로가 하이도한테 잘 터질 것 같은데. 하이도 기관총은 또 기지 공격 가능이고. 코어가 있어야 돼, 코어가. 코어가 하이도 잘 때려잡지 않나.
예, 애시네로 특공도 못쓰고 사망. 애시네로는 그니까 이 리커버리랑 잘 어울리지도 않아요. 재장전을 써야 되는데 애시네로 쓰려면. 내가 선택을 잘못했나? 아니면 그냥 특공 버리고 그 등장 시 데미지 하나만 보고 쓸 수도 있는 거긴 한데, 그 리커버리 쓰면 두 배로 뽑을 수 있으니까. 등장 시 공격에도 그러니까 바위가 나오면 좋을 텐데 말이죠. 그 애시네로 마크2 같은 경우에는 또 애시네로 마크2 등장 시에도 바위 뿜으면서 등장했거든요. 그래서 좋았는데 애시네로 같은 경우에는 네, 그냥 이 포만 쏴가지고 그게 참 아쉬워요. 애시네로 마크2 없앨 것 같으면은 그 애시네로한테 좀 그 애시네로 마크2 요소를 좀 추가해주지. 왜 이렇게 알렌 주니어를 좋아해? 공격력은 확실히 세긴 센데 특공 장전 속도가 너무 길어. 용, 펑. 이제 여기 이 대형 heavy machine gun만 먹으면 지금 포워 4성 달 수 있어요. 여기 뭐 쉬울 것 같은데. 유닛 풀이 확 늘어가지고 이제 전철 뒤에 숨어가지고 네, 딜러 쌓는 전략은 안 먹히지. 빵. 아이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전히 제 유닛 중에서는 후방 타격 유닛이 딱히 없군요. 애시네로 특공 말고는 딱히 없는데? 애시네로만 믿고 있었는데 근데 생각보다 후방 유닛이 풀이 더 튼튼하고 좋네요. 이걸 어떻게 이긴다. 이 전철 이속도 묘하게 빨라진 것 같은데. 애시네로다 받아라. 빵. 전철 왜 이렇게 단단해? 전철 체력도 더 높아졌나? 응? 원래 이게 아니었는데. 아, 나 여기 벽인데요. 여기 또한 벽이다. 뭔가 네. 아, 후방 타격 유닛을 데리고 와야 되나? 애시네로 이거 쓰레기 같은데 애시네로 지금이라도 버릴까? 이 헤어버스터 리버츠가 자폭하면서 후방 타격을 할 수 있긴 하거든요. 익시에이도 나름 좀 네, 후방 타격 좀 치지 않나? 익시에이를 쓸까? 익시에이 아니면 헤어버스터 리버츠인데 애시네로 아무리 생각해도 하자가 너무 많아요. 애시네로 그 특공시에 무적도 없는 것 같은데 원래 없었나? 특공 중에 무적이? 특공 중에 무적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체력도 저렇게 낮은데 저 대체 뭔 생각으로 만든 유닛이래요? 이런 생각이 드는 유닛이 너무 많아요. 뭔 생각으로 만든 유닛이라는 건지.
참, 예. 유닛도 많이 줄었는데 좀, 예, 좀 신경 좀 써주지. 많이 좀. 이럴라고 유닛 수 줄였나. 그래도 애시네로 강화하면 좀 쓸만할까 싶었는데 그냥 강화해도 폐급이네요. 많이 실망스럽습니다. 애시네로 쓰고 싶었는데 쓸 수가 없어. 빅시에이 삼성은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삼성이 체력 회복이라서. 근데 예, 보세요. 빅시에이는 이렇게 예, 체력 재생도 있고 이렇게나 단단한데 애시네로보다 좀 더 포지션도 뒤쪽에 있는데, 예, 애시네로는 최전선에 있는데요. 이 차별 뭐죠? 화나네. 체력 재생 없는 빅시에이 끌고 이거 이길 수 있나? 저거 왜 안 맞을까요? 맞을 각 아닌가? 이 폭발 이게 봤는데 헬기까지 원래 맞았던 것 같은데 뭔가 판정이 미묘하게 바뀌었어요. 맥칼렌 수류탄도 저렇던데. 근데 또 알렌 주니어 수류탄은 판정이 그대로인 것 같은데 공중유이 잘 때리던데 메슬택이 지멋대로. 예, 확실히 빅시에이. 과연 빅시에이 잘 치죠. 이것들 징그러운 놈들 좀 떨어져. 어쨌든 이겼어요. 이겼네. 바로 얻었고. 근데 이거 빅시에이도 먹어야 되는데 포어 먼저 줄까? 오랫동안 고생한 포어에게 먼저 주죠. 포어가 고참인데. 넉백 상태일 때 공격을 한다. 넉백 상태일 때 근거리 공격을 하는데 그 근거리 공격 중에는 무적이에요. 그럴 거예요. 그게 맞을 텐데. 예, 여긴 다 풀템이고. 드디어 사성을 달았어요, 포어가. 와우. 오, 여기부터 풀템을 주네. 드디어 풀템을 얻을 수 있게 됐군요. 기절 내성도 얻을 수 있고. 아, 근데 여긴 그 스테이지잖아. 그 스테이지 강화판이네요. 그래서 이게 아부라바스 생놀인데 디펜스 시절부터 있었던 좀 유서 깊은 생놀인데 이거 설정상으로 아부라바스가 아니고 내 엘리트 아랍 병사라는 그 설정일 텐데 여기 깰 수 있겠지? 나는 강하다고. 빅시에이만 뜨면 다 이긴다. 포워, 너의 힘을 보여줘.
제 사성인가? 사성 같은데? 사성이었나 애들이? 그러니까 네, 사성 맞는 것 같은데요. 익시에 떴고. 근데 이건 좋지 않아요. 너무 딱 붙었어. 다 떨어져. 비켜. 나와. 나와주세요. 제발 좀 나와. 그래. 됐어. 예, 막 엘리트 아랍 병사는 막 저딴 공격을 하는데 뭐하는 놈인지 모르겠어요. 원래 메탈슬러그 디펜스에서는 그냥 돌진기 가진 근거리 유닛이었는데 여기서는 원거리 유닛이 됐어. 막 자기 분신 보내가지고 공격하는 이상한 놈이 됐어. 가볍게 이겨버렸고. 그거 보니까 나 대형 heavy machine gun 얻어야 되는데. 대형 heavy machine. 예, 이런 느낌이거든요. 방금 저게 넉백된 거예요. 저게 넉백 모션입니다. 예, 이게 넉백이. 근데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 포워도 마크2가 좋았는데. 마크2 맞나? 그 빨간 포워가 마크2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요. 마크2가 좋았어요. 뭐든지 다 마크2가 좋지. 포워 구경하다가 졌어요. 포워도 슬슬 쳐낼 각이 좀 나오는 것 같은데요. 포워 이제 좀 쓰잘데기 없는데. 포워 체력이 좀 더 높아야 될 것 같은데 저런 포지션으로 싸우려면 체력이 너무 낮은 것 같아요. 포워를 쳐내고 알렌 오닐을 넣을까. 포워 그동안 고생 많았지. 이렇게 초창기 멤버가 다 바뀌는 와중에 네, 로보 모덴하고 메칼레는 그 자리를 굳굳이 지키고 있는데요. 네, 그 외 세력은 전설이다. 그러니까 뭔데, 그러니까 있잖아요. 포워가 그 넉백 공격 모션이 구려요. 네, 체력도 낮은데 넉백 공격 모션이 좋은 넉백 공격 유닛을 갖고 싶다. 그러니까 쓰고 싶다. 그런 유닛 없나? 말 나온 김에 포워 지금 당장 쳐내는 게 사성 찍어주고 쳐내냐? 좀 아까운데. 예, 근데 보세요. 체력이 이거밖에 안 돼요. 이거 어떻게 쓰라는 거야 이거? 비슷한 AP 때에다가 중거리 유닛인 알렌 오닐 체력이 이런데요. 그냥 알렌 오닐 써야 되나? 넉백시 공격. 여기 넉백시 공격이 있을 텐데. 아니 없나? 넉백시 공격은 아이콘이 없었던 것 같은데. 예, 이 문제는 여전히 있네요. 넉백시 공격하는 유닛을 찾을 수가 없어. 그것도 어빌리티 아닙니까? 왜 없는 거야 넉백시 공격이? 넉백시 공격. 응, 넉백시 공격.
이 없어요. 그런 거 없어. 그 포 보면 없어요. 그냥 넉백만 있어. 이건 그냥 타입이고 유닛 타입 말하는 거고 이건 어빌리티가 이고. 넉백 시 공격이라는, 그러니까 그걸 보려면 스킬을 일일이 뒤지는 수밖에 없어요. 이 게임이 쓰레기구만 이거. 이 여전해 이거. 왜 이거 안 고치는 거야? 이게 몇 년 된 게임인데 이거 하나 안 고칩니까? 그거 추가해주는 게 그렇게 힘드나? 아무튼 그래서 넉백 시 공격하는 유닛은 찾기 어렵고요. 알렌 오닐이나 쓸랍니다. 알렌 오닐이 사실상 메카알렌 상위 호환 아닌가 지금은. 리로디드에선 그런 것 같은데요 일단. 원래 메카알렌 특징이 알렌 오닐보다 튼튼하다는 특징이. 네, 오리지널을 능가하는 내구력을 자랑한다가 이게 설정인데 설명이 저런데. 그래도 재기동까지 합치면은 메칼렌이 좀 근소하게 좀 더 튼튼할라나. 근데 알렌 오닐이 장갑 강화 찍으면 또 어떨지 모르죠. 알렌 오닐이 그러니까 원거리 공격으로 총알을 6발 쏘나 지금? 이 총알 쏘는 총알 개수가 좀 늘어난 것 같거든요. 원래 6발 아니었던 것 같은데 4발 아니었나? 맞나? 메칼렌은 몇 발 쏘지? 근데 메칼렌은 이게 총알이 너무 빨리 사라져서 개수 세기가 힘들어요. 메칼렌도 6발인가? 원래 6발인가? 아무튼 알렌 오닐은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은데.